오늘은 서산의 천년고찰 개심사에 왔습니다. 주차장에서 일주문까지 오 분 정도 걸리네요. 그럼 상왕산 개심사 일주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개심사는 항상 꼭 와보고 싶었던 사찰 중에 한 곳이었습니다. 얼마 전에 서산쪽에 내린 폭우 피해도 걱정돼서 방문해봤습니다. 개심사는 운산면 신창리에 위치한 충남 사 대 사찰 중에 하나입니다. 일주문을 지나 사찰까지는 이런 숲길로 십오 분 정도 걸어서 가야 합니다. 나무들이 우거져 있어서 더운 날이지만 걸어갈 만하네요. 조금 걸어 올라오니 길 옆으로 쓰러진 나무들이 보이네요. 폭우에 쓰러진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지금은 언제 비가 그렇게 내렸나 싶을 정도로 날씨가 맑네요. 서둘러 사찰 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한 십여 분 올라오니 개심사 가는 길이라고 이정표가 나오네요. 붉은 글씨로 개심사 입구라고 적힌 돌계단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돌계단이 끝없이 이어져 있어요.
이 계단이 언제쯤 끝날까 싶을 때쯤 계단 끝에 다다릅니다. 입구에서 이곳까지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개심사는 백제 의자왕 십사 년에 혜감국사가 창건했다고 합니다. 이곳까지 차로 올 수도 있지만 길이 좁아서 걸어오길 잘한 것 같네요. 사찰로 들어가는 곳에 연못이 길게 이어져 있네요. 연못의 수련들이 참 청초한 느낌을 줍니다. 원래 개심사는 봄에 벚꽃으로 더 유명한 곳이기도 하죠. 이곳에 외나무 다리가 하나 있네요. 외나무 다리를 건너가 보겠습니다. 다리를 건너서 오면 아담하고 고즈넉한 개심사 전경이 보입니다. 개심사 경내로 이어지는 돌계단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상왕산 개심사 일주문과 같은 현판이 정면에 보입니다. 돌계단 바로 우측으로 범종각이 있습니다. 범종각의 기둥이 가공을 하지 않은 나무 형태라 정말 특이해 보입니다. 야트막한 돌계단을 하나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돌계단을 올라오면 바로 보이는 건물이 강당 누각인 안양루입니다. 해탈문을 통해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안양루에도 범종각처럼 북과 어구가 있는 것이 눈에 띄네요. 안양루 문을 통해 보는 경내가 또 새롭습니다. 이 건물은 개심사의 무량수각입니다. 개심사 무량수각은 원래 무량수불인 아미타여래를 모시는 곳이라고 합니다. 무량수각은 현재는 종무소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개심사 경내가 참 아담해서 그런지 친밀감이 느껴집니다. 대웅보전 정면의 오 층 석탑은 보물로 고려시대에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아래로 향하고 있는 겹잎에 연꽃을 돌린 면석 받침이 특색이 있다고 합니다. 대웅보전은 맞배지붕이면서 다폭의 양식을 절충한 건물이라고 합니다. 절충식 조형의식의 선도적 위치에 있는 건물로 가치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그럼 대웅보전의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대웅전에는 보물인 아미타불과 양옆에 관음보살과 지장보살을 함께 모셨네요.
일동자 수도원만성 대부성 삼매매자 독저승매원만성체 권운영자 원생증가와
이곳은 심검당인데 문태준 시인의 싯구절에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볕이 보고 싶은 날에는 개심사 심검당 볕 내리는 고운 마루 라는 구절이 있죠. 시의 한 구절처럼 저 마루에 앉아 경내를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질 것 같네요. 그래서 열린 마음 개심사인가 잠시 상념에 잠겨봅니다.
백제의 천년고찰 서산의 개심사를 눈에 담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폭우 피해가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것 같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벚꽃이 필 때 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한여름에도 신록이 멋진 개심사네요. 경치 좋고 고즈넉한 개심사 꼭 방문해보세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